3월 13일이네요. 이번 주 지나면 벌써 3월도 중순 지나간다. 시간 빠르다. 너무 좋다. 왜냐면 저희는 타임 레버리지, 시간을 녹여서 수익으로 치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간 가는 게 저는 즐거워요. 자, 좋고요. 관심 목록 봤을 때 비트코인 3천만원 부근 다시 반등이 와줬습니다. 최근에 실버게이트 뿐만 아니라 주말 사이에 실리콘밸리 뱅크 런 사태 나왔죠. SVB 파산 사태 나오면서 굉장히 또 폭락이 왔다가 또 미국 바이든 정부에서 그 은행들을 우리가 조금 투자자들을 보호해준다, 규제시켜준다, 이런 부분으로 다시 한번 반등이 왔고요. 근데 지금 미국에서 악재가 나오고 또 호재가 나오고 계속 자기들끼리 미국 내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래서 좀 느껴지는 거는 미국이 자산, crypto 자산을 조금 규제화를 통해서 본인들이 세수 창출을 많이 하기 위해서 다 노리고 꾸미는 짓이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어요. 리플 지금 보시면 일부러 가격 떨어뜨리는 게 너무나 느껴집니다. 487원까지 내려왔고 돈 있으면 너무나 더 추매하고 싶은 가격대입니다. 여러분들도 조금 리플에 대한 가격을 지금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, 도지도 많이 내려왔습니다. 100원이 안 되는 가격이고 80원대까지 갔다가 다시 90원 초반까지 지금 회복을 해줬고, 이더리움 이번 달 말에 상하이 하드포크 예정이 돼 있는데 또 연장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굉장히 이더리움도 가격 방어를 나름 잘 해주면서 비트와 함께 반등을 보여줬다. 하지만 리플은 일부러 라고 저는 표현할게요. 일부러 미국에서 더 많이 매집을 하기 위해 487원, 굉장히 일부러 꾹꾹 누르는 모습 많이 보이고 있고, 에이다도 마찬가지로 2% 정도 오르면서 다시 400원대 중반으로 굉장히 또 매수하고 싶은 그런 가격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지금 SVB 나오고 실버게이트 나오고 계속적으로 악재가 나오고 있는데, 저는 이제 원화 채굴 이번 달 월급날만 기다리고 있어요. 월급날 기다려서 저희 이번 달 목표는 리플 10,000개 채우기. 지금 한 8,500개 정도 있는데 리플 10,000개 채우고 에이다도 10,000개 채우는 게 저희 목표예요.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의 에이다나 리플 같은 경우는 수량을 정해서 하고 있고, 도지코인은 계속적으로 마이닝을 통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의 상상력이고 어떤 트위터 기사에서 본 건데, SVB 실리콘밸리의 뱅크를 일론 머스크가 그냥 인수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둔 그런 기사, 트윗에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봤는데, 진짜 그렇게 되면 오히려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자, 라이트코인도 많이 떨어졌어요. 지금 뭐 반등 어느 정도 보이긴 하지만 80달러도 안 되죠. 77달러고 뭐 계속적으로 라이트는 저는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약 20개, 22개 정도 아마 가지고 있을 거예요. 다음 반감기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가지고 갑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뭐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코인니스에서 보면은 지금 뭐 여러 가지 악재들도 많고 뭐 NFT 거래량은 벌써 이만큼 뭐 돌파했다. 뭐 SVB 영국 자회사 인수 뭐 여러 가지 나오고 있는데, 사실 저는 이런 뭐랄까요, 속보라고 해서 언론 플레이 잘 안 봅니다. 잘 몰라요. 내용도 큼지막한 정도만 알고, 어차피 저희는 길게 보고 가고 있고 암호화폐는 명목화폐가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, 특히 비트코인은 있기 때문에 길게 갑니다. 얼마 전에 USDC도 말 많았죠. depegging 돼가지고 이게 위험하지 않느냐라고 얘기 나왔었는데, 지금 USDC 보면은 1200원대 다시 올라왔고 테더 1300원대 초반 지금 다시 어느 정도 pegging 상태를 보여주고 있네요. 다시 회복을 어느 정도 한 것 같고, ADA 7위 그대로, 리플 6위 그대로, 도지는 9위 그대로인데 라이트가 많이 빠졌습니다. 16위까지 내려왔어요. 원래 한 14위 정도 트론보다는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라이트 많이 빠졌고요. 하지만 라이트는 영원한 디지털 자산의 은이다. 변치 않고요. 여러분들도 꺾이지 않는 마음 중요하고 악재가 올 때마다 즐기세요. 미친놈처럼 즐기면 나중에 하반기에 이제 비트코인이 현물 ETF가 승인된 이후에 쭉쭉쭉 오를 때 굉장히 또 기분 좋은 상승을 맛보면서 나는 그때 힘들었을 때 모아놨지롱 이런 식으로 멘탈 관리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희망회로 돌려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 같이 성투합시다. 화이팅!